윤석열이는 아직까지도 그 홍장원이 쓴 그 메모, 체포자 명단 그 신뢰도를 음.
네.
어떻게 해서든 좀 흔들어 보려고 아직도 그 미련을 못 버리고 아직도 그 짓을 하고 있더라고.
네.
헌재에서도 계속 그랬잖아요.
헌재 음. 똑같은 짓을 또 하고 있어요. 아직까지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윤석열이의 그 한심한 모습 잠깐 좀 보겠습니다.
자기가 초안이라고 초고라고 낸 게 그냥 그냥 지렁이에요. 누가 봐도 어? 본인도 알아보기가 어렵게 그렇게 자기가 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.
그러니까 피고인께서는 뭘 이제 많이 지금 경험을 해보셔서 뭘 다 알고서 말씀하시는데 재판부는 사실 지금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몰라서.
네. 네. 그러니까요.
예.
기사도 많이 나서 홍장원 지렁이 이렇게 치시면은 본인이 낸 초고가 다 뜹니다.
예.
네.
아유, 저희가 이거 다 증거에 의해서 증거에 의해서 하는 거죠.
아니 아니요.
야, 저게 내란 재판이야.
저 뭐 저렇게 지금 신났어 다들. 엠티 왔어.
어. 그러니까.
아니 뭐 윤석열도 윤석열인데 그 지귀연이가 진짜 문제인 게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듣잖아.
응응. 재판 그래? 응. 음음.
그러니까요.
왠지 알아? 헌재를 아예 안 봤다고 본인이 자백했잖아.
아.
윤석열이가 계속 얘기하는 지렁이 이게 뭐냐?
네.
바로 이거예요. 이 지렁이.
네.
이게 그 윤석열이는 아라비아 문자라고 생각하나 봐. <laughs> 이게 아라비아 문자가 아니고 우리 세상에 알려주기 위해서 도식화 해놓은 거야. 도식화. 근데 윤석열이는 아직도 이게 아라비아 문자인지 뭐 지렁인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지귀연이는 이게 아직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.
음음음. 음.
이 문제가 심각하다니까요.
아, 저기 막 변호인들 크크대고 웃잖아요. 재판장이 어떻게 분위기를 갖고 가면 법정이 저럽니까? 아니
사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인데.
그러니까 아니 박은정 의원님 검사가 재판하는 저렇게 막 웃고 이럽니까? 막 저렇게 웃-
아, 저렇게 할 수 없습니다. 윤석열은 두 사람, 곽종근, 홍장원 두 사람을 굉장히 치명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두 사람은 어떻게든 탄핵시켜야 된다고 지금 본인이 절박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홍장원에 대해서도 지금 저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번에 홍장원 증언에 있어서도 흔들림 없이 증언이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
네.
네.
어, 저는 실체에 있어서는 다른 것은 없을 것이다 생각해요.
음.
네.